자치분권대학 각 지역 캠퍼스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본대학의 총장을 맡고 있는 서울 도봉구청장 이동진입니다. 우리 자치분권대학은 사단법인 자치분권 아카데미 그리고 제가 회장을 맡고 있는 자치분권 지방정부협의회가 공동으로 운영하는 전국 최초의 자치분권 관련 민간 교육기관입니다. 본대학 개설 후 지금까지 약 15,000명의 시민 졸업생을 배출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에 걸쳐서 오늘과 같은 지역 캠퍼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전국 각지에서 시민들께서 수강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총장으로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올해는 지방자치가 부활한 지 30주년이 되는 매우 뜻깊은 해입니다. 특히 지난해 말 국회에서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이 통과돼서 우리 지방자치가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는 제도적인 토대가 마련되었습니다. 이것은 매우 의미 있는 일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지방자치는 그동안 많은 제도적인 한계 그리고 재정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조금씩 조금씩 발전해 왔습니다. 모든 지방정부가 균일한 것은 아니지만 특히 지난 10여 년 동안의 변화는 매우 주목할 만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방자치 핵심적인 요소인 주민 참여가 획기적으로 확대되었습니다. 또 그 질적 수준 또한 매우 높아졌습니다. 과거에 일방적이고 또 획일적인 방식으로 이루어졌던 행정의 여러 영역에 주민 참여가 확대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됨으로써 다양성과 창의성을 더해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방정부가 먼저 실행했던 의제들이 중앙정부의 정책으로 반영돼서 전국화되는 사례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또 지난해 7월 기후위기 극복과 탄소 중립에 대한 국제사회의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서 전국의 모든 기초지방자치단체가 참여해서 기후위기 비상선언을 발표한 것은 매우 상징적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지방정부가 단순히 중앙정부의 사무를 대행하는 기관이 아니라 중앙정부에 앞서서 인류 보편적인 가치를 실현하는 주체로까지 나서고 있다는 것은 매우 주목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함께 해주고 계시는 각 지역 캠퍼스의 시민 수강생 여러분, Think globally, act locally라는 말처럼 대한민국의 지방자치가 각각의 지역에서 실천하는 이런 많은 행동들이 이제는 지역적인 한계에 머무르지 않고 더 나은 사회 그리고 더 나은 세계를 실현한다는 그런 지구적인 목표에 기여하는 방향으로까지 나아가고자 하는 그런 첫 단계에 서 있습니다. 이런 긍정적인 노력이 지속되고 또 확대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시민 여러분의 참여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6주간에 걸쳐서 진행되는 자치분권대학 과정이 수강생 여러분들의 지역에 대한 관심과 또 참여를 높이는 계기가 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저도 본 대학의 총장으로서 더 많은 자치분권이 더 좋은 민주주의를 만들고 또 더 많은 참여가 더 좋은 지방자치를 만든다는 신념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